네, 코딩하기 전에 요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우리는 에이비씨디를 지금 요 string에 또 에이비씨디가 얼만큼 들어있는 걸 체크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에이비씨디라는 거를 요, 요렇게 이 리스트에다가 에이비씨디를 표현한 거예요. 왜냐면 A가 구십칠 번이잖아요. 아스키 코드 값이. 그래서 여기서 A가 다시 들어왔을 경우에는 요것도 구십칠 번이기 때문에 요 영 번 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영 번 방을 의미하는 거고요. 여기는 여기가 A, B, C, D 해서 Z까지 이십육 개 자리를 표시한 거예요. 네, 그래서 요렇게 A, B, C가 표현된 거고요. 그러면 얘를 이용해서 요 패턴이 지금 A, B, C, A, B, C, D잖아요. 그러면은 이 소스가 지금 처음에 영 번 방부터 잡았을 때는 이 A, B, C, D가 순서대로, 순서는 틀리지만 이 값이 들어있잖아요. 딱 들어있죠. 그래서 요거하고 요게 여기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 영 번 방은 어, 영 번 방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패턴이 들어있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패턴은 여기죠. 오 번 방, 육 번 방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. 그럼 요거는 anagram이랑 비슷하잖아요. Anagram이 뭐였죠? 어, 그룹 anagram 문제가 이 앞에 있었어요. 거기 보면 팔하고 뭐 이에이티 이런 거는 지금 이렇게 표현하면 마찬가지로 한 거죠. 네, 이런 패턴으로 표현하면요. 네, 이런 문제들 상당히 많으니까요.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 방 문제 해보면요. 이 소스에서 일 번 방을 해보면 여기까지를 체크해보면 되는 거예요. for문을 돌려서 일 번 방에 여기까지 네 자리를 끊는 거죠. 여기까지 끊었을 때 A, C, D, G가 나오잖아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요. 기존에 아까 일일일 있었는데 거기에서 B를 제거하고요. 그렇죠? 영 번 방을 제거하고 이 영 번 방에 있는 B를 제거하면 여기가 이제 B방이 여기잖아요. 여기에 영 번 방이니까요. B를 제거했어요. 여기서 제거하고 G를 추가한 거잖아요. 그러면 B를 삭제하고요. A, B, C 자리에서 B를 삭제하고 G를 추가하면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의 패턴은 일일일일인데 얘는 들어있지 않은 거죠. 이런 식으로 한 개씩 패턴을 다 찾아가는 거죠. 여기를, 여기를 삭제하고, 그쵸? A를 삭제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A를 추가했어요. 그러면 요 모양이 되죠. 얘는 C, D, G, A. 예. 다음 것도 이렇게 계속 삭제를 하다가 여기 A, B, C, D 같은 경우에는 요 모양이 생겼죠.
얘도 마찬가지로 요 모양이 생겨서 답이 영, 오, 육이 나오는 거예요. 네, 이런 식의 문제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문제에서 주어진 string 소스고요. 그 다음에 에이비씨디가 패턴이죠. 우리는 이제 결과를 담을 거를 만드니까요. result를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에러 체크 조건을 거는데요. 소스가 패턴보다 작으면 안 되겠죠. 만약에 패턴이 크게 되면 이거는 그냥 빈 값을 리턴하면 되고요. 네, 이제 본격적으로 어, 담을 그릇을 만드는데 요거를 만들면 되는 거예요. 자, 요거를 만들려면 P 패턴이라고 할게요. P 패턴은 일단 영으로 다 채우면 되죠. 이십육 개, 알파벳 이십육 개를 담을 패턴을 만들고요. 그 다음에 S 패턴은 영으로 이십육 개를 만들어요. 그리고 이거를 채워 넣어야겠죠. 일 번 스텝을 채워 넣으면, 일 번으로 채워 넣으면요. for문을 돌리는데 range의 범위는 처음에 세팅을 딱 해놓는 거예요. 영 번부터 length에 P까지 해놓으면 되겠죠. 네, 그러면 이렇게 채워 넣으려면 여기서 아스키 값을 가져오려고 하면요. 오알디라는 이 내장 함수를 쓰면 됩니다. 그래서 i번 B죠, 이게 빼기 오알디에 이렇게 해서 플러스 일을 해주면 얘가 돌면서 채워지겠죠. S 패턴도 이렇게 하면 이 오알디가 A, A 아스키 코드 값 구십칠을 가져오는 거예요. 구십칠이고요. 여기서 B가 오면 얘는 요 앞에 거는 구십팔 빼기 구십칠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일 번 방이 되고 이 일 번 방을 플러스 일을 시킨 거예요. 자, 요렇게 하면 요게 이제 완성이 된 거고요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일 번 방부터 돌리면 되죠. 근데 일 번 방은 이 S 패턴으로만 돌리면 되니까 여기에서 if P 패턴과 S 패턴이 동일하다고 하면 우리는 result에 append 영 번을 넣으면 되겠죠. 이 방번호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. 바로 동일하니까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S 패턴을 가지고 와서 이 패턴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부터는 돌리면 되는 거예요. 이미 패턴이 여기서 결정이 됐기 때문에, 앞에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일 번 방부터 돌리면 되겠죠.
그래서 for문을 돌리는데 i는 range 일 번 방부터 어디까지 돌리죠? 이 S의 끝까지 돌리는 게 아니라요. S의 끝까지 돌리는 게 아니라 육 번 방까지 돌렸어요. 왜 육 번 방까지 돌렸냐면요. 이 기존에 있던 패턴에 P 패턴 있죠. 이 P 패턴이 여기까지 차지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럼 넘어가니까 여기까지만 돌리겠죠. 그렇죠. 여기까지 육 번 방까지 들어와야겠죠. 여기까지. 칠 번 방 들어가면은 A, B, C, D인데 여기가 지금 하나가 오버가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딱 육 번 방까지만 돌리면 돼요. 자, 그럼 여기에 육 번 방까지 돌리려면 이 전체 여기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십이죠. 십 빼기 십 빼기 len 십 빼기 사죠. 육이죠. 거기다가 어, 마지막 방이니까 플러스 일 해주면 되겠죠. 그럼 여기가 여기 칠이고 그러면 육까지 도는 거죠. 일부터 육까지 도는 거죠. range가. 자, 이 부분에서요. A C D로 됐을 경우에 한 칸 땡겨 왔을 경우에 요렇게 왔어요. 그럼 얘는 삭제하고 B를 삭제하고 G를 추가한 거죠. 그 부분이 들어가야 됩니다. 일 번 방에 왔을 때 이 S string 값이 일 번 방에 왔을 때 이 S 패턴에서 여기에서 일 번 방이면 B를 삭제하려면요. 영 번 방이죠. B는 영 번 방이잖아요. 자, 보세요. 얘를 삭제하고 얘를 추가해야 돼요. 얘는 영 번 방이고 얘는 사 번 방이에요. 그걸 표시해야겠죠. 이거가 일이니까 i가 일이니까 빼기 일 하면 되겠죠. 이렇게 하면 영 번 방이 나오고요. 영 번 방은 삭제하니까 마이너스 일 하고요. 사 번 방은 사 번 방은 추가해요. 사 번 방은 표시를 하려면 플러스 요 len P의 length죠. 일 더하기 사, 오가 됐죠. 그래서 빼기 일 해주면 되겠죠. 요거는 플러스 일을 시키면 돼요. 그러면은 G는 요 방은 플러스 일이 된 거고요. 예, 여기, 여기는 플러스 일이 된 거고, 여기, 요 앞에 B는 여기는 마이너스가 된 거죠. 지금 마이너스 일을 시켰습니다. 돌린 거를 똑같이 if S 패턴과 P 패턴이 동일한지 체크를 하고요. 이 값을, 이 위치의 값을 i를 저장하면 되겠죠. 그래서 얘를 리턴하면 돼요. for문이 끝나고 이렇게 하면 되죠. 이거 혹시 모르니까 프린트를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결과를 돌려보면요. 네, 영, 오, 육이 잘 나오고 있죠. 네, 이렇게 해서 코딩을 마쳤고요. 그래서 패턴을 이렇게 다 찾아, 이렇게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. 육 번 번까지요. 네. 그 다음에 시간 복잡도, 공간 복잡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복잡도는요. 어, 우리가 string s를 받았죠. 그래서 이 s를 s의 길이만큼 실행을 해요. for문을 다 돌리죠. 여기서. 여기서 한번 돌려보고, 여기서 한번 돌려보고. 그래서 order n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공간 복잡도는 지금 우리가 요거 두 개를 만들었어요. 이십육 개에 영으로 다 값을 깔고 여기다가 이제 일, 일을 넣어가지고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십육 개 한정을 했기 때문에 오더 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더 일. 네. 상수값이니까요. 네. 이렇게 해서 어, 이 문제를 풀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